안녕하세요. 예, 예, 소풍 나오셨네요. 어, 예수 믿고 구원받으시라고 전도지 돌리고 있어요.
예, 예,
예수님 믿어보신 적 있으세요?
예.
있으세요? 어? 다니신 적 있죠?
젊었을 때.
젊었을 때 몇, 몇 년 전에, 한 이십 년 전?
예, 예.
어, 이십 년 전에 교회 몇 년 다니셨어요?
한 일 년.
일 년?
예.
아유, 겨우 일 년밖에 안 다니시고.
이제 저, 저,
그럼 주기도문도 하시고 다 하시겠어요?
저기, 직장, 저기를 옮겨 놓으니까, 예, 이사를 옮겨 놓으니까 시골로 가가지고.
이사? 어, 시골로 이사 가셨어요?
예, 예.
지금은 여기 또 자녀분들 집에 서울로 다시 오셨어요?
지금 또 서울로 왔어요, 이제. 예.
언제 오셨어요?
좀 오래됐어요.
음, 올해 한, 이-
예, 여기 서울로 와서 애들 다 외웠으니까.
아유, 그러시면 이제 다시 교회 다니셔야지. 다시 예수께로 돌아오셔야죠.
<laughs> 예.
예. 여기 보니까 뭐 있네? 이런 거 누가 주셨어, 이거는?
이거는 우리 딸이 줬어요.
음. 이거 뭐야? 불교 말이네?
이건, 예.
아이고, 이거 큰일 나. 이거 버려. 이거 버리고.
아이고, 아이고, 주세요, 주세요. 아니, 딸이 좀.
아이, 딸, 그, 딸도 예수 믿고 구원받아야지.
아이, 아이, 예.
절대로 부처님은 구원 못, 못 주는 거 아시잖아요.
아유, 알았어요, 이제.
다 아시죠?
예,
어. 예수 믿고 구원 받으셔야 돼요. 꼭 한번 읽어보세요.
예,
이 사람이 박용규 목사님이라고 그 성남의 아주 큰 고등학교 이사장이었어요.
예, 예,
근데 이 사람이 죽었었어.
예,
죽었는데 자기는 뭐 이천억 재산이 있는 사람인데 어느 날 갑자기 죽으니까 지옥에 떨어진 거예요. 그래서 야, 이대로 살다가는 정말 지옥 가겠구나. 그래서 그 지옥 경험을 하고 다시 살아난 이후에 본인이 가지고 있는 그 학교 재단을 다 사회에 환원했어요. 기부했어요. 그리고 그때부터 이제 자식들한테는 돈 조금만 물려주고 목사의 길을 간 거예요. 그 사람이 천국과 지옥을 자기가 잠깐 죽었을 때 체험을 한 글을 쓴 거예요. 성남에 있는 학교, 큰 학교예요. 중고등학교.
예,
어, 그 사람이 이제 지금은 돌아가셨는데 자기의 경험을 쓴 이런 그 간증이죠. 말하자면 그거를 좀 써놨어요. 그리고 이 뒤에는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을 것이다. 우리 여사님뿐만 아니고 여사님의 자녀분들도 구원을 얻는다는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일 년 정도 다녀보셨으면 기초복음은 다 아시잖아요.
예,
그죠?
예,
오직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분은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다. 사람은 한 번 태어났으면 언젠가는 반드시 죽잖아요. 네, 우리 영혼은 가는 길이 있지요.
예,
천국 아니면 지옥인데 우리는 다 죄가 있기 때문에 지옥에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어떻게 해서 천국으로 갈 수 있는가? 그 죄 문제가 해결돼야 되잖아요. 예수님께서 그 죄를, 모든 사람들의 죄를 대신 갚아주셨어요. 아시죠?
예,
그래서 그 예수님을 나의 구원 주님으로 내가 이, 믿고 고백하기만 하면 바로 나는 내 죄가 없어지는 것이 되는 거예요. 예수님이 대신 갚아주셨기 때문에 십자가에서 하나님의 아들이신 그분께서 십자가에 달려 모든 사람의 죄를 대신 갚아주셨습니다.
예, 예, 알았습니다.
알죠?
예,
여사님 성함은 어떻게 되세요? 기도해 드릴게요, 제가.
예. 아니, 됐습니다. 제가, 예, 제가 하면 돼요.
됐어요? 어, 가까운 교회 나가세요.
예, 예,
전화번호도 가르쳐 주시지 않겠네, 그럼?
예.
전화번호 좀 알려주시면 제가 말씀도 전해드리고 할 텐데.
예, 됐습니다. 했어. 이거 입고 나가 참작할게.
어, 읽고 참고하시겠어요?
예,
그래서 우리는 언제 정말 코로나로 해서 갑자기 죽을 수도 있고 터키에 지진 나서 수십만 명이 죽은 것처럼 갑자기 어느 날 그런 자연재해로 죽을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네, 그래서 정말 오늘 내가 살았다 한들 오늘 밤에 어, 생명이 살아있으리란 보장은 아무도 못해요. 오직 하나님만 아시잖아요. 그죠?
예,
생명의 주권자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루라도 빨리 살아계실 때 다시 예수님께로 돌아오셔야 돼요. 아셨죠?
예, 네, 네, 알았습니다.
우리 여사님 되게 얼굴이 고우세요. 응?
아이고, 아이고.
응, 하나님의 자녀여서 그런가 봐. 어? 하나님의 자녀. <laughs> 하나 저기 한번 쳐다보세요.
예, 예, 아이고.
저기 저기 <laughs> 웃어주세요. <laughs> 우리 여사님 오늘 어, 영접기도는 뭐 옛날에 다 하셔서 세례도 받으셨죠?
예,
어, 영접기도는 다 하셨으니까 다시 회개하시고 주님께로 돌아오시면 되겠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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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가까운 교회 여기 강변교회도 있던데, 그죠?
네, 예. 여기 우리 집, 집 뒤에도 있어요.
가까운 교회 막 집대도 있고 여기는 교회가 뭐 한 집 건너 하나씩이야.
예, 예, 많이 있어요.
여기 여기 강남 쪽은.
예, 많이 있어요. 예,
그러니까 아무 교회나 그냥 심심하면 나가세요.
예, 예, 예,
노인대학도 있잖아요. 노인대학도 평일에 두 번 뭐 이렇게 운영하니까 가서 같이 노시고 복음도 같이 다시 접하시고 예수 끝까지 예수 잘 믿으시다가 반드시 천국, 천국 가세요.
예, 예, 예,
새 하늘과 새 땅에서 세세토록 왕노릇 하리로다.
예,
예, 이게 계시록에 나온 말씀인데 우리는 하나님의 왕 같은 제사장으로 이렇게 세움 받았잖아.
예. 제 예수입니다.
장로교회예요. 어, 이상한 데 아니고 이단 아니고요.
알았, 예, 알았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예, 예, 예.
다시 교회 나가세요. 축복합니다. 예, 할렐루야. 이거 불교 이런 거 따님.